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. 예, 이게 뭔 일이래요? 산에는 어, 개나리꽃이 피고 진달래가 피고 지금 오월이 다가오는데, 야, 이거 제천은 눈이 내려요, 눈이. 야, 이게 참, 야, 오월 다 돼가는데 눈 내리는 거 난 진짜, 야, 이거 참 보기 힘든 상황인데. 이 산에는 개나리가 막 쭉 피고 있어요. 산에는 개나리. 근데요, 지금 눈이 내리네요. 야, 참 사월 중순에 보는 눈은 또, 아, 신기하네요. 여기 이렇게 숲인데 숲 전체는 이제 봄이, 봄을 알리는데 참 이렇게 해도 봄이 오기가 힘듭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, 봄이 참 오기가 힘드네요. 야, 야, 지금 이 사월 중순인데 제천은 눈이 내리고 있어요. 진짜 대박이다.